자, 오늘 금양을 보도록 할 텐데, 최근에 2차 전지 급등락이 심하게 나왔었는데, 제가 심적으로 동의되지 말라고 재차 강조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차트부터 재료, 앞으로의 주가 전망, 세 박자가 갖춰진 종목, 바로 금양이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주가는 따라 올라가는 이 주식 시장의 자연스러운 원리를 이해하고 계셔야겠죠. 2차 전지, 이제 시작이고요. 전기차. 이제 시작인데 거기서 가장 많은 사업을 구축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금양이다라는 거예요. 그 가치가 지금 얼마나 올라가고 있습니까? 지금 양극재 기업인 SM랩 인수로 통해서 최대 주주로 등극했죠. 이게 지금 정말 큰 재료로 이슈가 돼서 여러분들 제가 주가 급등락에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구간 여러분들 면밀히 해서 봤을 때 정말로 얼마나 저점이 될지 이걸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20선을 정확하게 지지해주면서 반등 나와 와, 좋죠. 앞으로 올라갈 구간은 너무나 많다 라는 겁니다. 이 신고가 가볍게 돌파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신고가 뚫으면 그때 또 급등 랠리가 나올 것이고 이 금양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죠. 공매도 관련해서도 이제 쇼커버링 들어왔다. 말이 많은데 공매도 관련해서 지금 커버링 매수 상환 대기 물량 상당히 많습니다. 이 코스피 200 편입이 되면서 공매도 악재 기사가 굉장히 많이 떴었죠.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쌍바닥 만들면서 신고가 조만간 돌파하고서 급등 랠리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대로 역시나 흘러갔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수 있게끔 정확한 분석에 근거해서 큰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길잡이가 되고 싶은 게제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보들과 자료를 만들어서 드리고 있고요. 타점 관련해서도 이야기 드리고 있죠. 최소한 어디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이 목표가 가격이라는 기준을 세워드리고 있고, 이 타점 관련해서도 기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응이죠. 아직까지 혹시라도 목표가를 못 잡으신 분들, 혹은 타점이나 금양에 대해서 더욱더 자세한 정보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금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금양 관련해서 대행 전략 자료 보내드리고요. 도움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내용 설명에 앞서 8월 달 히든 매집주 선착순 관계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최근 6월 달, 7월 달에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이 보이는 엄청난 종목. 제가 어렵게 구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후에 이제 조만간 주가를 끌어올릴 타이밍 직전의 종목인데요. 우리한테 단서를 던져줬어요. 기간과 세력들은 약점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 매년마다 이 똑같은 매집 패턴을 보입니다. 지금 4년의 거래량을 뚫어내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가기 딱 좋은 타점이 나왔다. 자, 첫 번째 매집 기간이 최소 3년 이상은 돼야 됩니다. 일단 3년 이상 돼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이 매집이 끝났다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어떻게 최종적으로 확신을 합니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이전에 볼수 없었던 상장 이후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 대금 즉 돈이죠. 이게 누가 봐도 최대치로 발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돈이 최대치로 나왔다는 건 바로 매집이 끝났다, 최종적으로 무르익었다라는 말이겠죠. 자, 에코프로 금양자익을도 보시면 출발하기 전에 역대급 거래량 이제 돈을 마지막으로 기관과 세력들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집어넣으면서 재료를 부각시켜서 결론적으로는 크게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매집 기간에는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 안 드립니다. 이럴 땐 차라리 그냥 은행 에다가 돈 집어넣고 이자 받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우리는 이렇게 세력 대가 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숨길 수 없는 매집 패턴 역대급 거래량 패턴만 공략한다면 긴 매집 기간을 겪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진입하자마자 바로 미친 상승 보여줄 종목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8월 히든 무료 추천주로 드릴 거고요. 그래서 주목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7,000원대인 종목 과거엔 얼마까지 갔었을까요? 바로 8만원 이상의 고점을 찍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가져온 종목입니다. 개인적인 판단으로 이거 잡으시면 10% 20% 아니죠. 세력들이 맘먹고 주가 싸버리면요. 2,000% 이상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종목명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번호 있습니다. 010에 2788-8454 번호로 딱 일주 시간 내셔가지고 아무 때나 상관없이 문자 주세요. 당장 매수 안 하시더라도 한번 관망하시면서 정말 상승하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30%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이 다섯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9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 다섯 번째, 시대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에 거래 미리 추천주 급등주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아닙니다 전날 미리 시간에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 기관 세력들. 이동수급흐름 파악 후에 다음 날 기사 뜰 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에 단일가로 다가 종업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봤기 때문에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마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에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딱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4시부터 6시까지 시간에 단일 들어가실 종목 한분한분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해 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과 미국이 싸우고 있죠. 이 핵심 광물 리튬 쟁탈전에 펼치고 있다라는 건데, 자 미국은 엑슨모빌 석유 공룡이라는 이 기업을 통해서 최대 리튬 가공 공장을 만들어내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 리튬 채굴권을 확삭스리하면서 하얀 석유 2차전지의 필수적인 리튬 확보 경쟁이 불붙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금양이 가지고 있는 힘 금양이 가지고 있는 이 사업의 경쟁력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를 통해서 결국엔 금양이 할수 있는 것들이 점차 많아진다라는 거겠죠. 이미 진행을 하고 있는 수산화리튬 가공사업, 그리고 이 지르코늄 첨가제가 있겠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가 있는 특수 양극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양극제에 첨가가 되는 건데, 동기술은 차세대 음극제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채굴을 해서 뭐 하겠습니까 가공을 하겠죠 가공을 해서 특수 양극재부터 지르코늄 첨가제를 더하는 어떤 기업을 인수를 했느냐 SM랩을 인수를 했잖아요 이 기업의 기술력 보세요 세계 첫 망간 니케 단결정 양극재를 개발했고, 산업은행 KTNG 다울 인베스트로부터 천억 원 이상 투자 유치했습니다. 몸값이 이때 1조 원 정도로 거론이 됐었는데, 왜 상장을 못했냐면, 상장 이후 IPO 후에 자금조달을 하겠다, 공장 설립을 하겠다, 밝혔는데 이에 대해서 거래소 측이 불안하다. 입장을 제시를 하면서 예심을 철회를 했습니다. 이걸 지금 해결해 준게금양이라는 겁니다. 2차 전지 공장 부산에 대규모로 짓고 있고 양극재 공장도 하나 그냥 지으면 그만입니다. sm 랩 재상장한다라는 거 다시 ipo 들어간다라는 거겠죠. 양극재 지금 이 가치가 부각을 받을 때. 이 SM 랩이 상장하게 되면은 이 가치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금 1조 원 넘어서겠죠? 그럼 금양이 최대 주주기 때문에 여기서 또 많은 수혜를 받을 수 밖에 없고, 궁극적으로 지금 금양이 하고 있는 게4680 원통형 배터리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밸류체인을 구축을 했기 때문에 금양은 갈수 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또 금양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부산의 이제 대규모 2차 전지 공장부터 해서 콩고 만원호 광산 지분 있죠? 최근에 몽골 몰라 광산 지분 또한 취득했기 때문에 에 거기에 이어서 지금 이 부산 시장과 함께 또 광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보시면 유광직 금양 회장이 직접 어디에 갔습니까? 이 나비비아 광물 개발과 신재생 에너지 분야 협력을 위해서 나비비아 광물 개발하러 갔습니다. 특히나 이 부산과 상당히 연이 깊은 금양 같은 경우에는요, 이 광물 개발부터 신재생 에너지 분야 협력까지. 함께 진행을 하겠죠. 그렇다면 이 금양 앞으로 나올 호재 거리 재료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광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양극재 또 최대 주주로 등극한 SM랩의 IPO 상장이죠. 그리고 4680 원통형 개발부터 해가지고 특수 양극재, 지르코늄첨가제 또 수산화 리튬 가공 사업 또이 IRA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금양이라는 기업의 가치가 과연 지금이 적정 주가인가를 우리가 판단을 해봤을 때 아직 저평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 늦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 2차 전지 지금의 급등락 그리고 금양 종목에 대해서 지금의 급등락 아무 소용이 없다. 왜냐? 어차피 최종 목표가는 너무나 높기 때문에 어차피 아직도 너무나 저평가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면 오히려 우리한텐 더 주워 담을 수 있는, 더 싸게 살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구간이야 절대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들고 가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물량을 확보해야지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하실 거 아니에요. 돌파하는 구간 말고. 눌림목 한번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 타점을 잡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무료 카톡방 개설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기회 빠르게 잡으셔야지만 신고가 돌파 곧 이뤄질 텐데 수익 잡아 가셔야겠죠. 제가 이제 실시간 대응도 도와드리면서 이 매수가와 매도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실 수가 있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다 정말 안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매일 여의도 자료나 속보 혹은 기사나 계약 공시 관련해서도 가장 먼저 공유해 드릴 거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 라는 거고 우리가 또 금양만으로 수익을 낼게 아니잖아요 금양은 장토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매일매일 수익 쌓아가시게끔 분석 이미 마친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 드릴 거기 때문에요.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이거 굉장히 쏠쏠합니다. 여러분들이 위해서 지금 무료로 종목 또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인원은 무제한적으로 제가 열어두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한은좀 해둔 상태고요. 문자로 제 개인번호입니다. 010-2788-8454 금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 금양 주주분들 아니시면 내가 신규 매수를 좀 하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단타 스윙 종목으로 매일매일 좀 용돈 개념식으로 수익을 챙겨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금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요 문자 보내주신 순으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